넘겨요.
어, 설마 이거를 제곱해가지고 사승 구하고 여기다가 x를 못 구하는데 x를 곱하고 이게 아닌 것 같잖아. 또 허수만 남기자. 그 다음 뭐 하고 싶노? 그래, 어차피 사 차가 있으니까 양변을 제곱하면 x의 사 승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사.
쟤를 제곱했어요.
또 넘기면 플러스 사는요? 아이고!
응?
마이너스 구다.
네.
플러스 십은요? 이렇게 되는 거죠.
네.
자, 일단 이까지 찾았는데 문제 봐봐. 누가 있어?
X의 사 승.
어, x의 사 승이 있는데 여기에서 절대 안 나오는 x분의 십이 있잖아. 그럼 x분의 십은 우리가 그래서 항상 x 플러스 x분의 일 뭐 이런 게 나오면 역수의 관계가 나와야 되잖아. 저기에서 어쨌든 분모에 x가 들어가는 놈이 하나 나와야 돼. 그럼 뭐 나누고 싶어?
X의 사 승.
x를 나눠야지 저런 놈이 나올 거 아니야. x분의 십이. 이해돼? 아니 여기 십이 있는데 아니 이런 놈들을 어떻게 조작하면 되겠지 얘들아.
오, 네. 음, 음.
너희가 얘를 이걸로 나누는 거 잘하잖아 이제. 그럼 사 차를 사 차로 나누면 위에가 어쨌든 뭐가 나오든지 밑에 나머지 삼 차만 남는 거니까 뭐 이런 걸 쓸 건데 그래봤자 별로 안 간단해진다고. 사 차를 사 차로 나누면 이, 나머지 몇 차인데?
일. 상수라.
사 차를 나누, 사 차로 나눴다고. 얘를 얘로 나누면 사 차로 나누면 나머지 몇 차 이하?
예. 삼.
삼 차 이하잖아. 얘를, 얘를 이걸로 나눠봤자 밑에 나머지가 삼 차가 된다고요.
아우.
그게 간단하나? 안 간단하다고. 그러니까 나누는 게 아니라고요, 바로. 근데 그러고 나눈다고 해도 얘는 해결이 안 되는 거야. 그럼 너희가 이걸 구해야 되면 이 식에서 x분의 십이 나와야 되는 거야. 그럼 뭐 하고 싶어?
X를 나눠요.
x를 나누겠지. 자윤아.
어, 네.
그래서 x의 삼 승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x분의 십이 얼마다?
영이다.
얼마다?
영이다.
영.
오.
그래서 결국 너희한테 뭐 구해라? x 사 승 플러스 사 엑스의 제곱을 구해라 로 문제가 바뀐 거야.
네. 그럼 풀려요.
어,
그럼 이놈 쓰자. 얘를 쓰면 얘는 x의 사 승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 아이가.
네.
여기에서 x의 사 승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이 얼마랬는데? 마이너스
마이너스 십.
마이너스 십.
십이라고 했거든? 그럼 결국 이 앞으로 빼서 x제곱 마이너스 오를 구해라 이렇게 된 거잖아. 이해돼? 돼.
네.
그럼 저기다 오 빼서 이 곱해라. 끝났잖아.
어.
저기 x제곱인데 저기다 오 빼면 얼마고?
어, 쌤, 저,
마이너스 육 플러스 삼 아이제? 여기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육 아이.
쌤, 저희 지금 이엑스 저기 어디서 온 거예요?
어? 아니 내한테 구하라고 한 게 얘인데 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, 여기 나눈 거예요? 그러면요?
내가 이걸 알잖아.
네.
이걸 아는데 얘를 구하라고 했다고요. 그럼 얘를 좀 써먹어야 될 거 아니야. 나눠도 돼. 모르겠으면. x 사 승 플러스 사 엑스의 제곱을 또 는 영인 애로 나눠도 돼. 그럼 여기에 일 나오고 x 사 승 플러스 이 엑스의 제곱 마이 플러스 십이니까 빼면 이 엑스의 제곱 빼기 십이잖아.
음.
그래서 얘 곱하기 얘 더하기 이걸 구하세요인데 얘가 영이니까 이놈 구하세요로 바꿨지. 그럼 얘 이 앞으로 빼면 또 아까랑 똑같이 x제곱 마이너스 오가 나오잖아. 헷갈리면 그냥 이렇게 나눠 그러면. 알겠죠? 또 있나?
뒤에
삼백오십육 번 맞지?
음, 네.
이 풀었는데 별표던데.
저요? 아, 맞아요.
아, 안 풀었나?
풀어봤어요. 근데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.
자, 하자. 돌려줘.